안녕하세요. 참살이 자연집밥입니다. 오늘은 화단에서 부추 캔 걸로 부추 겉절이, 부추 김치를 조금 담아 보겠습니다. 지금 깨끗이 씻어서 식초하고 지금 한 10분 정도 담갔습니다. 버무리겠습니다. 물기 살짝 한 1분 정도만 뺐습니다. 저는 김장 때 양념 남겨놓은 게 있어서 지금 김장 양념으로 하려고 합니다. 한 공기 조금 못 될 것 같습니다. 멸치액젖 3스푼 넣습니다. 지금 부추가 길이가 많이 길지 않습니다. 그래서 그냥 하려고 합니다. 집에서 캔 거라 지금 많이 키는 자라지 않았습니다. 양념 넣겠습니다. 설탕은 간을 보고 설탕 넣겠습니다. 이렇게 살살 이렇게 하면 됩니다. 양념 2스푼과 멸치액젖 1스푼, 조선간장 1스푼, 깨 한 주먹 치겠습니다.
간이 딱 좋습니다. 진짜 맛있습니다. 김장 양념으로 맛있게 부추김치, 부추겉절이를 완성했습니다. 간편한 부추 겉절이입니다. 여러분들도 맛있게 드세요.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